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고 귀여워. 제니 머리가 산발이 돼가지고 언니가 금방 머리 묶어줄게. 산발이 됐어 그냥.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겁나 귀여워. 뭐 하고 싶어? 아이 귀여워. 아, 너 기다려. 아유, 으쌰. 제니. 으쌰. 이렇게. 으쌰. 그지? 야야, 이리 와, 이리 와. 거기 내려가면 안 돼. 이리 와. 거기 안 돼. 하늘에 구름이 많아서 다행히 햇볕이 찌지 않아 너무 시원해요. 안 그래도 서늘한 곳에 해가 안 들으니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루키! 루키, 루키, 루키. <laughs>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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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키 한다, 루키 한다, 루키 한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가자, 가자. 아이고, 이뻐. 얘들아, 그만 먹어. <laughs> 가자, 가자. 우리 수지 오늘 발걸음이 가볍네, 수지. 아, 이 지집애 빨리 나와. 저 발 젖은 거 봐. 이제 나와. 발 젖은 거 봐. 아, 대단하다, 바라, 진짜. 산책하고 산책하고 물놀이 할 거야, 바라야. 바라, 이리 와. 고마해, 고마해, 고마해. 바라, 안 돼. 자꾸 물에 들어가. 바라, 연행이야. 가자, 가자, 가자. 결국 안 겼네. <laughs>
재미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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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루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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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빨리 와. 이리 와.
<laughs> 신났어, 신났어. 오, 좋긴 한데 겁나 차갑던데. 아, 야, 안 돼. 또 내려가, 또 내려가. 안 돼. 길만 있으면 내려가. 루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루키? 루키. 어떻게 이렇게 물놀이 좋아할까, 우리 애들은. 아이고, 루키 뭐하고 있어? 무슨 소리나? 자, 산책 다 했다. 이제 물놀이 가야지. 물소리가 들리지, 아가들? 물소리가 들리지요? 가자, 가자, 가자. 어머, 저것들 보소. <laughs> 돌에 배 까는 거 봤어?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와, 차가워. 어머, 차가운 거. 대박일세. 오, 물고기 많은 거 봐. 물고기 봐. 오. 아이, 잘 노네, 우리 바라. 제니 어디가? 제니 이리 와. 제니 어떻게 올 거야? <laughs> 루키 이리 와. 루키 이리 와, 이리 와. 루키 이리 와. 이리 와, 루키. 아무도 안 와. <laughs> 이리 와. 아무도 안 올 거야? 진짜로? 아, 여기 깨끗네. 오, 들어가면 안 되겠다. 오, 너무 바람 너무 깊어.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너무 깊어, 바라. 큰일 나. 나와. 큰일 나, 큰일 나. 언니 바라를 구해줄 수가 없어. 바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바라야. 이리 나와. 언니 바라를 구해줄 수가 없어. 빨리 나와.
아까 우리 수영 잘한다 했는데 덥네.
어, 놀랬어. 발 엎드려 죽겠네. 제 발 엎드려서 푹 빠졌어.
이리 와, 이렇게 안 돼, 안 돼, 이렇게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언니 안아줄게.
놀랬어, 놀랬어. 발 엎드려.
언니 안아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언니 안아줄게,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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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리 엄청 놀랐어.
발을 엎드려서 놀란 거야.
해봐라. 애들이 배움이 짧아가지고. <laughs> 아이, 잘하네, 우리 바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니, 수영 하다 나가면 왜 그러고.
제니 왔어, 우리 제니? 제니가 왔어? 제니 왔어, 제니? 제니 어디 갔다 왔어, 제니? 제니 이리 와, 제니, 제니, 제니. 제니 도망가는 거야. 와, 우리 바라 뚱뚱한 몸매가 적나라하게 나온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우리 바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바라, 바라, 잘한다. 이쪽으로 와야지. 거기 깊어. 어머! 어머! 아, 사망했어, 사망했어. 이거 사망했어. 뻗었어, 뻗었어. 바라가 뻗었어. 아가리도 뻗었네. 수지는 왜 앉아? 수지 언니 핸드폰 빠뜨린 주범. 루키하고 수지하고. 이 나쁜 것들.
생선 겁나 좋아하는데 머리하고 내장은 좀 못 먹어.
나도 못 먹어.
내장이 있는 게 있던데? 짜진 않지?
응.
짜지만 않으면 응, 짜지만 않으면 돼.
하나도 안 짜.
김을 2장씩 먹는 건 단무지 2개씩 먹는 거랑 같은 아주 나쁜 짓이라며. <laughs>
언니 지금 나쁜 짓 하는 거야?
어. <laughs> 거 아니었는데. 오늘 많이 드시네.
캠핑 3일째야. 안 그래. 이거 하나 똑같네. 근데 짧잖아.
자꾸 나왔어.
아니, 자주 나와서.
쉬니까 너무 신나니까 그 아까운 시간을 보낼 수가 없는 거야.
아, 그렇게. 알 수 없을 건데.
이거 한 번 걸렸어?
아파서.
나 혼자 이러다 죽는 건 아니야.
그치. 사정을 해내. 캠핑이 웬 말이야. 사정을 해내는데.
맞아. 늘 생각했거든. 나는 되게 늦게 걸려가 작년 1월 달에 걸렸으니까.
나도 작년에 걸렸는데. 늦게. 다 끝나고.
응, 응.
응.
나야?
우와. 옷색 가자, 우리도. 아파.
오자자자자. 이거 누가? 오자자자자자.
오. 그래, 이러더라. 남의 유튜브 보니까. <laughs> 난 이런 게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시원하다. 수지, 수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시원해. 아이, 차가워, 말해. 차가워, 차가워. 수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갈 거야? 언니 여기 있는데 어디 갈 거야? 아이고, 어디서 점프를 하냐. 어이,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봐라. 아이고, 잘하네.
옳지. 아이고 잘해. 아이고 좋다. 이리 언니 여기 앉았어. 루키. 루키. 언니 여기 앉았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루키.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루키 일로 와봐. 언니 여기 앉았어. 이리 와. 이리 와봐. 아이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좀 깊은 데 갈까? 여기 좀 깊다. 일로 여기서 놀자. 아이고.
아, 오늘 왜 이렇게 차가운 거야? 아, 얼음장 같아.
<laughs> 난 그래도 들어가는 거지. 우와.
<laughs> 떠내려가기 싫어서.
시원하다. 얼음이 얼었어. 아, 시원하다.
제리야, 어떻게 올 거야? 이렇게 돌것도 무서워해.
<laughs>
옛날에 저런 데서 엄청 잘할 것 같았어.
잘하는데 내가 두 번째 오잖아. 그래서 무서워서 안 가는 거야. 쟤는 잘해. 혹시나 힘 빠지면 내가 건지러 가야 되는데.
거기 빨간 쌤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나갈 거야?
시원하다. 네 맘대로 해. 아가들 이리 와. 아가들 이리 와, 이리 와. 제니, 제니. 언니 여기 앉아있는데.
제리야.
제니 이리 와.
제리야.
옳지, 옳지. 제니, 제니, 제니. 제니 오네. 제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제니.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제니 이리 와, 이리 와. 제니 어디가? 거기 아니야. 어머?
어, 발 닿는
<laughs> 씻고 가는 거야? <laughs> 제니. 우와, 살아있어, 가수 없이. <laughs>
무서웠다. 아, 앞접시가 나갔네.
씻을까? 아니. 개운하고 좋은데. 짐 싸면 또 땀 뻘뻘.
여긴 천국이지, 언니. 다른 데야 비하면. 이제까지 왔던 데 중에 제일 시원해.
바라. 타플 그렇게 긁으면 언니가 속상하겠어? 행복하겠어? 좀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가들. 이렇게도 나오고. 아니야, 아니야, 바라, 아니야. 제발, 아니야. 언니 이거 좀 빨리빨리 하면 안 될까, 제발요? 빨리빨리 하자, 언니 좀. 벌레 들어가기 전에 빨리 해야 돼, 바라야. 그럼. 이거 천천히 하면 벌레가 들어가요. 뭔 말인지 알아? 비키소, 비키소. 아가들, 재밌게 놀았어? 이제 집에 가자. 제니 이제 내려오지? 제니야, 이제 좀 내려와. 그만 올라가 있어. 오늘도 즐겁게 캠핑하고 머문 자리 혼자 깨끗하게 지우고 집으로 갑니다.